네, 안녕하세요, 로강투 여러분. 제가 오늘은 유해한 카드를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은 바로 이 유해한 카드를 일단은 한번 제가 일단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크로스오버 소울즈, 이게 유해한 아크파이즈에 나왔고요. 그리고 한 팩에 어, 다섯 장이 들어있습니다.
아기는 엄마의 목소리를
그리고 뭐 여기는 한글판이라고 돼 있고요. 여기다 코리안이라고 돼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거, 이거 멋있죠? 자, 이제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때문에
자, 일단은,
사랑한다는 말 대신 아이를 꼭 안아주는 것, 엄마가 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
자, 일단은 한 개부터 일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방 백신만 맞아도
일단은 마견 옥트록스고요.
평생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사향의 현품 함정카드, 그리고 뭐냐 이거 퍼니멀 시프, 그리고 뭐야 얘 염수의 네클로즈 그래자.
아이들 부모 수 있습니다. 바로 당신이 이 아이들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유니세프에 불러주세요.
에이!
공팔공 팔구 천사.
에이! 우와! 여러분들 이제 갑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부터 고! 와! 여러분들 얘가 나왔어요. 와, 그렇게 안 나오던 얘가. 와! 근데 여기 있던 얘가 나왔어요. 와!
십년간 친구가
<gasps> 대박.
꿔줘요.
와, 슈퍼 레어인 것 같은데? 레어인가? 와우.
이렇듯 구워달란 말로 서로 마음
와, 이건 꼭 껴야겠다, 이거.
러시앤캐시가 생긴 후 지난 십 년 눈치 볼 필요 없이 돈을 빌릴 수 있게 됐죠.
와.
휴대폰 본인 확인으로 삼백만 원까지 당당하게 말합니다.
와, 이거는,
러시앤캐시 거니까 삼백.
와,
여보세요?
믿기지가 않는 정도. 와.
냐고요? 다이어트 안 해요. 네, 하고 있죠.
와, 대.
더 훨씬 낫죠.
근데 대박인데요?
굶으면서
저는 이게 안 나올 줄 알고 그냥 있었는데 결국 얘가 나와버렸네요. 와, 공격력 이천오백이고요. 방어력은 이천입니다. 반짝반짝. 와, 대단하네요.
공격력과 공격 속도가 높.
일단은 저거 뽑은 카드를 일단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거 뽑은 카드들은 일단은 이렇게 제가 원하던 크리오윙 싱크로 드래곤이 나왔고, 그 다음에 퍼니버시프, 그 다음에 마견 옥트로스, 그 다음에 염세의 네클로즈, 세피라의 그자, 그 다음에 요선양, 요선양의 현프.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 컴퓨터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뿅!
촉촉하니까.